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먼저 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의 특징을요, 십오 절 전반부를 보니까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이 뿌려졌을 때, 즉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이 말씀을 내가 꼭 내 삶에 적용하고 싶다, 이 삶을 내가 누리고 싶다라는 이 열심인 태도가 착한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마음이 선하고 유익한 것을 위해서 나의 불필요한 것들을 포기할 줄 아는, 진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포기할 줄 아는 희생적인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돌밭과 가시밭이 말씀을 들었지만 결국에 열매 맺지 못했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뻐했을지 모르지만 이 진리대로 살기 위한 열정적인 마음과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내 삶의 희생을 감수하고자 하는 절망적이고 어떻게 보면 적극적이고 이 진리 아니면 소망이 없다라는 사무치는 마음이 그 두 개의 밭에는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열매를 찾으십니다. 기도 자체가 열매가 아니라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가 열매이고, 말씀의 글자를 읽었다는 것이 열매가 아니라 그 말씀으로 내 삶을 인도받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열매는요, 인내로 맺혀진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으로 받아들였지만 이 기쁨으로 말미암아 순종하려 하니 어려움이 찾아오고 핍박이 찾아오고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것은 인내로 버텨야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밭과 같은 마음을 지닌 사람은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믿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인생에 변화를 일으키시도록 기꺼이 삶을 내어드립니다. 때때로 주님께서 내 삶을 일할 때 어떤 일을 할 수 있든지 내 삶의 어느 부분을 포기할 수 있는 대가까지 감안한 선택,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결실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네 가지 밭 중에 어느 밭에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받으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좋은 밭과 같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자, 하나님 앞에 복음의 열매를 맺는 자, 복음으로 해석되고 복음으로 설명되고 복음이 아니면 인생에 소망이 없는 자가 되어 내가 너의 소망이었고 너는 나의 종이었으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영원히 참여할지니라. 이러한 축복과 은혜와 형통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